하나씩 잠시만요.
결혼해주세요.
뭐라고요? 결혼해달라고요? 그러면은 결혼 준비 필요한 서류가 일단 저 팔로우 누르고 저 구독도 하시고 제 영상에 전부 다 좋아요 누르기, 치즈 1등 달기 하면 가능.
몇으로 할까요?
<laughs> 일단 읽겠습니다. 허, 뭐야, 진짜 구독했잖아! 너 내 신랑 후보 합격. 맞아요. 아, 요즘
그런데 오늘 묘하게 얼굴이 가깝네. 어라 이거? 흐흐흐.
심이용섭삼님 사용화 33개월 감사합니다. 이 정도의 거리가 맞는 것 같아요.
오늘 귀여움 치사량이네 리을이응.
어떤데? 이 정도 <laughs> 거리 감각.
어휴, 멀리서 봐도 예쁘네요. 결혼해주세요.
전신샷 보여달라고요? 짠! 여기 이러고 있을 테니까 맘껏 보도록 하십시오.